왕의 기사는 들으라. 중간계를 수호하고 루테란의 위상을 높인 그대의 공을 치하하여 나 실리아는 루테란의 이름으로 그대에게 영지를 수여한다. 자네가 내 친구라는 게 정말 자랑스럽네. 이 영지가 앞으로의 모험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군.
영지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, 칼스님.
왕의 기사가 영지를 얻었다고 하니 이 칼스 모론토 모른 척할 수는 없지. 내가 데려온 갈기파도 출신 선원들이 큰 도움이 될 걸세. <laughs>
무역상인들은 특별한 상품을 갖고 있죠. 그들과 거래하기 위해서는 먼저 계약을 맺어야 합니다. 계약을 맺은 상인들은 가끔씩 영지를 방문하게 될 테니 기억해두세요.
사람들의 표정이 좋군. 자네라면 좋은 영주가 되어줄 것이라 생각했지. 루테란에서 자네와 영지민들을 위해 선물을 준비했네. 자, 오랜만에 한잔 하지!